안녕하세요, 여러분. 누구나 단돈 천 원에 이용할 수 있는 운동시설이 서울 마포구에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? 오늘은 마포구에 있는 누구나 운동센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이름 그대로 장애 유무, 나이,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를 환영하는 곳입니다. 먼저 지하 일 층을 살펴볼까요? 이곳은 성인들을 위한 운동 공간으로 다양한 운동기구들이 갖춰져 있어요. 러닝머신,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 공간부터 건강 측정, 트레이닝 공간까지 장애가 있거나 체력이 약한 분들, 어르신들도 운동하실 수 있도록 누구나 쉽게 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운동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. 또한 이곳에서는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도 제공하고 있어요. 특수체육 등 개인별 맞춤 운동 설계 지도도 제공된다 하니 자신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 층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일 층은 아동들을 위한 운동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는 놀이기구들이 가득하고 디지털을 활용한 체육 활동을 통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부모님들도 안심하고 아이들을 맡길 수 있는 곳이에요. 특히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있어 사회성 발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마포 누구나 운동센터는 휴무일인 공휴일, 월요일을 제외하고는 열 시에 오픈해 지하 일 층은 밤 아홉 시까지, 일 층은 저녁 여섯 시까지 이용 가능한 것 같은데 방문 전 전화나 네이버 예약 통해 사전 확인하고 가면 좋겠지요? 이렇게 남녀노소 누구나 장애 유무에 상관없이 모두가 함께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마포구에 있다니. 찾아가는 방법은 공덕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정도면 찾아갈 수 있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천 원이라는 부담 없는 가격에 가족 모두가 함께 운동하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기회. 저도 다음에는 아이들 데리고 함께 가볼게요.